맨시티의 홀란드가 두 경기 연속 해트트릭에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홀란드는 1일 영국 런던 스타디움에서 열린 웨스트햄과의 2024-25 시즌 프리미어리그 3라운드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해 맨시티의 3대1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홀란드는 두 경기 연속 해트트릭과 함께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7골을 기록했습니다. 홀란드의 소속팀 맨시티를 제외하면 올 시즌 초반 프리미어리그에서 홀란드보다 많은 득점을 기록한 클럽은 없습니다. 맨시티 합류 이후 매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한 홀란드는 올 시즌 더욱 무시무시한 득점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홀란드는 웨스트햄을 상대로 전반 10분 페널티 에어리어에서 왼발 슈팅으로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전반 30분에는 페널티 에어리어 오른쪽에서 강력한 왼발 슈팅으로 멀티골에 성공했습니다. 홀란드는 후반 38분 해트트릭을 완성했습니다. 홀란드는 팀 동료 루이스의 침투 패스와 함께 웨스트햄 수비 뒷공간을 침투했고 골키퍼를 살짝 넘기는 왼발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홀란드는 웨스트햄전에서 풀타임 활약하면서 볼터치가 21개에 불과했지만 4개의 슈팅을 때렸고 그중 3개를 득점으로 연결하는 파괴력을 선보였습니다. 홀란드는 프리미어리그 통산 69경기에서 70골을 터뜨려 경기당 한 골을 넘어섰습니다. 프리미어리그 통산 69경기에서 70골을 터뜨린 홀란드는 프리미어리그에서 통산 258개의 슈팅을 기록해 69골을 기록 중입니다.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선 14개의 슈팅 중 7개를 득점으로 마무리하며 결정력이 더욱 향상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영국 스카이스포츠의 해설가 레드냅은 모든 프리미어리그 수비수들에게 무서운 점은 홀란드가 그 어느 때보다 좋아 보인다는 것이다. 홀란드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언급했습니다. 맨시티 출신 해설가 리차즈는 홀란드의 조국 노르웨이는 유로 2024에 출전하지 못했고 홀란드가 여름에 휴식을 가진 것이 큰 도움이 됐다. 홀란드의 에너지는 엄청났다고 평가했습니다. 홀란드가 유로 2024에 출전하지 않고 휴식을 가진 것은 올 시즌 초반 폭발적인 득점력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맨시티의 과르디올라 감독은 홀란드는 올 시즌 팀 훈련 이후에도 20분에서 30분 동안 더 훈련을 진행한다. 지난 시즌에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못했다. 피곤해했고 부상이 있었기 때문이라며 홀란드의 달라진 컨디션을 언급했습니다. 홀란드는 올 여름 긴 휴가와 프리시즌을 보냈다. 기분이 좋다. 이제 더 많은 것을 할 준비가 됐다. 휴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는 것은 축구 선수뿐이다. 시즌은 길고 몸과 마음을 진정시켜야 한다. 생각하는 것처럼 쉽지는 않은 일이라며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도 부탁드려요.